우리 사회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각종 이슈를 체크해봅니다.
굿모닝 이슈. 오늘은 석 달 앞으로 다가온 미국 대선 관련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네, 이치동 연합뉴스 TV 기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네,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말씀드리면 되는 거죠?
네, <laughs> 지금 바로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예, 지금 on air 중입니다. 예.
<laughs> 네, 먼저 예.
기자님, 예, 오늘 첫 출연이신데 우리 OBS라디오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인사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연합뉴스 국가기관 통신사죠. 연합뉴스에서 일하는 이치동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아마 요 채널 많이 보시는 분들은 가끔 또 보셨을 겁니다.
네네.
TV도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이치동 그러니까 기자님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먼저 오늘 첫 번째 소식부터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핵심 안보라인 전격적으로 개편을 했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가 담겨 있고 어떤 배경에서 이렇게 인사를 결정했는지 먼저 한번 짚어볼까요?
단순화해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제 국가안보실장을 외교관 출신에서 군인, 장군 출신으로 바꾼 건데요.
예.
안보실장을 미국에서 이제 국가안보보좌관이라고 해서 대통령을 바로 옆에서 보좌하면서 외교, 국방, 안보 정책을 총괄하는 매우 중요한 자리입니다.
네.
외교 통일, 통일, 국방장관보다 영향력이 더 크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군 출신을 안보실장으로 기용한 건 10년 만에 처음입니다. 근데 이번엔 장호진 안보실장이 취임한 지 7개월 만에 교체된 거라서 이런저런 추측이 나오는 거죠.
예.
예.
저도 조금 놀라서 이제 뇌피셜로 몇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해 봤는데요.
예.
네네.
이 자리에서 뭐 시간도 없는데 확인되지 않은 걸 일일이 다 말씀드리는 건 적절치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시간 많으니까 말씀해 주세요.
네네.
예.
아,
그래도 조금
<laughs>
그래도
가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일단은
예.
간단히.
요거 먼저 말씀드릴까요? 그러니까 월요일이었죠.
네.
월요일 날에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 그 인사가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기존에 그러니까 김용현 경호처장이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이 됐고 내정이 됐고, 그다음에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었던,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이었던 신원식 장관이 국가안보실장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국가안보실장이었던 장호진 실장이 신설된 외교안보특별보좌관으로 옮겼죠, 자리를.
네.
예, 예.
네네.
예, 고맙습니다. 최진만 앵커님.
예, 예.
<laughs> 일단은, 네네.
왜냐면 제가 처음부터 이름을 다 말씀드리면 헷갈리실 것 같아서
아,
예.
저는 이제 이름 빼고 잡 타이틀 된 직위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예, 예.
예.
정리를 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드러난 것에 기반을 둔 이제 추측 버전이 있고 대통령실 공식 설명 버전이 있어요.
예.
이제 뭐 고위직 인사가 대부분 이렇잖아요.
예.
예.
근데 이 두 가지 중에 뭐부터 말씀을 드릴까요? 유나 진행자님.
편하신 거 먼저. 예.
네?
편하신 거 먼저. <laughs>
제가 결정할까요?
또 재밌으시네, 이 기자분이.
네. <laughs> 그러니까 밀당을 첫 시간부터 하시네.
예.
아, 일단 뭐부터, 무슨 버전이요?
아, 일단은 오피셜한 거 먼저 주세요.
그래요. 용산 설명 버전부터 말씀을 드리면 뛰어난 외교관, 베테랑 외교관인 장호진 안보실장이 신설되는 외교 안보 특보로서 전문 분야인 외교와 관련해서 보다 큰 그림을 그리면서 중장기 전략 과제를 챙길 수 있도록 운신의 폭을 열어주는 거다.
예.
이번 인사의 취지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예, 예. 네.
예.
근데 이제 추측 버전 중에 지금 드러난 거 한 가지만 소개해드리면 지난 6월 달에 6월 중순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평양에 갔었잖아요.
예.
네, 네.
거기서 이제 김정은을 만나서 북러 간의 군사 동맹에 준하는 조약을 맺었는데
예.
그쵸.
이때 이제 사전 정보 파악이나 판단이 부족했다. 우리 정부가 제대로 동향을 파악하지 못했다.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이후에 외교적 대처도 미흡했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
예, 예.
이에 대한 이제 문책성, 좌천성 인사로 추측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장호진 국가안보실장을 경질한 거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장호진 실장이 다 아시지만 뭐 북미 관계도 많이 알고 북핵도 알지만 러시아 대사 출신이거든요.
예. 맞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에서는 기대를 많이 했을 겁니다. 한러 관계 관리
음, 음,
음.
측면에서.
예, 예.
하지만 이제 북러 간에 저렇게 조약, 군사동맹에 준하는 조약을 맺으면서 사실 그 기대가 깨진 셈인데요.
음. 예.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윤 대통령의 신뢰를 좀 잃고
음.
음.
반면에 이제 신원식 국방장관은 삼성 장군 이제 사령관 출신인데 그간 활발한 군사 외교를 펼쳤거든요.
예.
네.
이제 그러면서 신망을 더 얻었을 수 있을 거란 이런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네.
아니 이게 좀 국내 정치 문제로 좀 이렇게 얘기가 들어갈까 봐 좀 걱정스럽긴 한데 그 일각에서는 이제 김용현 경호처장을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하기 위해서 줄줄이 인사를 바꾼 거다 이런 주장도 있잖아요.
네, 네. 네. 참 예리하십니다. 제가 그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전 정말
하셔도 됩니다.
음.
예.
말씀하신 대로 국내 정치라 지금은 이제 약간 국제 안보 뉴스 측면이라
음.
네.
제가 그 부분은 뺐는데요. 이제 대통령께서 김용현 경호처장을 워낙 아끼신다고 해요.
음.
이제 자리를 좀 주고 싶은데 이제
음.
음.
국방장관인데 조금 그게 앞당겨졌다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음.
예.
근데 아무튼 제가 조금 선을 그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해석의 영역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 부분을 마무리하면요.
예.
네.
현 정권 윤석열 정부 초기에는 이제 역점을 둔 게 한미 관계,
음.
음.
한미일 안보 협력 아니겠습니까?
네네.
예.
근데 이제 외교적으로 이제 이런 중요한 부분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다는 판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또 이제 최근에 이제 북한의 대남 위협 등 이제 당면한 한반도 안보 문제에 더 포커스를 두는 쪽으로
음.
음.
깜빡이를 켠 거로 풀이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예.
아시듯이 최근에 이제 북한이 쓰레기 풍선을 계속 날려보내고
예.
네.
또 이제 신형 단거리 탄도미사일 발사대 250대를 이제 DMZ 인근에 배치하는 등 대남 위협 수위를 높이고 있잖아요.
음. 네네네.
마지막으로 이제 일각에서는 내일 8.15 경축사를 이제 대통령이 하게 되는데
네.
예.
이때 새로운 통일 담론을 제시할 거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예.
이거에 맞춰서 군 출신을 중용했을 거라는 추측도 있는데요.
음.
저는 뭐 그거와는 직접 관계가 있을까 싶긴 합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요 문제 관련해서 하나만 좀 여쭤보면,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곧바로 미국 대선 관련해서 이제 설명해 주실 텐데, 트럼프 전 대통령과 해리스 지금 부통령 간의 그야말로 초박빙 구도잖아요.
네. 네. 네.
이런 상황에서는 뭔가 외교 흐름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정통 외교관 출신이 어떤 외교안보 라인을 잡는 게 상식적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번 인사 좀 평가 내리기는 좀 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그래서 그 부분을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서 우리 용산 대통령실에서 혹시 해리스가 되는 쪽에 베팅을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제 트럼프가 된다고 볼 때는 그 사전에 준비할 것도 많고 되고 나서 조율하고 다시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이제 한반도 안보 쪽에 포커스를 두는 모양새로 보이는 인사를 한 거는 뭐 한미 관계나 한미 동맹에는 자신감이 있다 이렇게 봐야 할지 그
어. 예. 음.
네, 네.
부분은 해석의 여지가
예.
네.
있고 사실은 제가 이 라디오 방송을 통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건 아까
음. 음.
네.
말씀드린 대로 좀 적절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 정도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지금 해석을 해주셨고요. 어쨌든 뭐 용산에서는 안보에 중점을 둔 인사다 이런 이야기를
그렇죠.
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오늘
보통 이럴 때는 이제 초박빙 구도일 때는 양쪽 그 대선 캠프 쪽으로 다 줄을 대지 않습니까, 보통?
양다리.
그죠? 그죠, 그죠.
그렇죠.
예, 그게 일반적이잖아요.
그렇죠.
예,
아니, 그래야 되죠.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예. 맞아요.
그게 또 현명한 방법일 수도 있고요.
음,
예, 알겠습니다. 방금 이제 미 대선 얘기가 바로 나와서
음,
네.
최근에 그 여론조사 보면은 해리스 부통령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렇죠. 재미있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다시 승부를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죠.
음,
네네.
단순히 정치 외교적 권력으로만 보면 지구상에서 넘버원, 원탑을 뽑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현실적으로. 예.
근데 새 대진표가 재밌어요.
음,
억만장자 백인 남성 대 인도계 흑인 여성,
아, 음,
예.
검사 출신 대 중범죄 평결을 받은 전직 대통령.
네.
물론 이제 배심원의 유죄 평결입니다.
음,
아직 판사의 형량 선고는 안 나왔어요.
나오지 않았죠.
예,
예, 예.
그렇죠. 나이는 70대 후반 대 50대 후반.
음,
대조, 차별화가 확실하지 않습니까?
아주 극명하죠.
아, 그렇죠. 예,
예, 예.
극명하죠.
음,
예.
예전에는 뭐 트럼프 대 바이든은 뭐 그 나물에 그 밥이다, 뭐 우리 선택권이 없다 이랬는데 이제는 그런 불평,
음. 나이도 헷갈렸어요, 막.
그렇죠.
예, <laughs> 예,
78에 81. <laughs> 네네.
누굴 뽑냐, 뭐
예.
음,
고민이다 이런 보도도 제가 뭐 리포트도 한 적이 있는데
예,
네.
어쨌든 3주 전까지만 해도 이번 대선은 해보나 마나다, 어데트, 어차피 대통령은 트럼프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음,
우리 언론도 사설에서 트럼프 시대 2.0에 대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죠.
네네.
음,
그러나 6월 27일 운명의 날, 이 날을 기점으로 판이 뒤집혔습니다.
예, 음,
네.
바이든 대통령이 TV 토론에서 죽을 쓰고 나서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상황이 펼쳐졌는데요.
예,
트럼프 전 대통령 암살 시도 사건에 이어서 바이든 대통령이 결국 7월 20일에 민주당 대선 후보직을 사퇴했습니다.
음, 예,
네.
이후 예상보다 빨리 민주당이 혼란을 수습하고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을 중심으로 결집해서 구원 투수로 추대했는데요.
지난 3주간 해리스는 뚜렷한 상승세를 보였지만 트럼프는 그간 벌어놓은 점수를 까먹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네.
아니 근데 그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피격 사건 이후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어차피 대통령은 트럼프.
네. 네.
그런 그 간지가 그 어떤 구도가 짜여졌는데 아니 이게 갑자기 이게 바이든이 사퇴했다고 그래서 이게 너무 그 힘 못 쓰는 거 아닙니까? 트럼프 쪽은?
제가 볼 때는 이제 저도 뭐 동료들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아마 트럼프 쪽에서 방심한 것 같아요.
음.
바이든 대통령이 욕심이 있을 텐데 사퇴 안
어.
예.
할 것 같다. 안 하는 쪽에
그쵸.
음.
베팅을 하고 그쪽을 상정해놓고 전략을 짜다가
예.
예.
바이든 쪽에서는 이제 트럼프가 되는 것만은 막아야 된다. 내가 역사의 죄인이 될 수 없다.
어.
이런 생각으로 아마 전격적으로 사퇴를 하고, 물론 압력도 컸지만요.
예. 예.
네네.
사퇴를 하면서 트럼프의 이제 선거 전략이 약간 스텝이 꼬인 측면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음.
예.
생각을 해봅니다.
이거 뭐 플랜 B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예. 아니 그 해리스가 이제 딱 다시 후보로 나왔을 때 왜 처음에 그랬잖아요.
예. 음.
트럼프가. 아니 더 쉬운 상대다. 무조건 이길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상황은 많이 바뀌었잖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진짜 항상
뭐 하는 말이죠, 항상.
예.
예. 그러니까 플랜 B가 <laughs> 필요한 것 같습니다.
허풍 허풍. 어. 아니 근데 트럼프의 피격 사건은 이거 자작극입니까? 예전에 한번 기사가 나왔는데 훅 들어갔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뭐 그 관련 리포트를
예. 예, 예.
음.
했었는데 뭐 귀를 관통한 게 아니라 뭐 파편이 스친 거다. 근데 그걸 그렇죠.
깨끗하던데요, 이 귀 옆이가.
음.
예.
그렇죠. 이게 붕대를 떼고 나니까 그게 깨끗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제 그거하고 좀 뭐 얘기를 했는데 FBI에서 정리를 했습니다. 이게
어.
음.
관통한 게 맞다.
예.
뭐가 됐든 맞은 게 맞다. 그리고 그쪽에서 그 당시에 인명피해도 있었잖아요.
어.
예, 예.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 자작극이다, 조작이다 이렇게 보기에는
음.
음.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조사 결과는 아직 나오지는 않았는데 나중에 뭐 선거 전이 됐든 선거 후가 됐든 나오면 그때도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일단은 재생크림이 되게 좋았던 걸로. <laughs> 이 정도로 <laughs> 그냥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
네네.
아니 근데 이렇게 지금 해리스가 앞서고 있다는 거, 이 여론조사도 지금 나왔죠.
네. 맞아요.
그렇죠.
어.
바이든 대통령에게는 마음을 주지 않던 젊은 층, 그러니까 흑인 유권자들 중심으로 다시 민주당 후보, 민주당 지지세로 돌아서는 건 여러 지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예.
현재 여론조사 상으로는 트럼프 진영이 고전하는 모양새입니다. 당장 트럼프 전 대통령의 막말 리스크가 다시 고개를 들면서 공화당 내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음.
아참 아까 그 여론조사 지표는 제가 뭐 따로 구체적으로
예.
음.
설명은 뭐 수치를 일일이 제시하진 않겠습니다.
아, 예, 예.
아무튼 트럼프가 좀 고전하고 있다.
네네. 흐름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흐름만 참고하면 되니까요.
예, 예.
예.
특히 미국 대선에서는 그렇습니다.
음.
어제죠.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와 대담을 했죠. 트럼프 전 대통령이. 그때 이제 해리스에 대해서 급진 좌파 미치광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음.
네.
좀 세죠.
<laughs> 예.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제 상대 후보에 별명을 붙여서 조롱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음.
음.
이제 바이든 대통령에 대해서는 뭐 슬리피 조, 졸린 바이든, 또 이제 Crooked Joe라고 이제 사기꾼 조, 이런 프레임을 씌웠었죠.
예.
예.
근데 이제 해리스 부통령에 대해서는 당초 Laughing 해리스라고, 그러니까 이제 실없이 웃기만 하는 웃상이잖아요, 해리스가.
예. 어.
네네.
항상 웃는데 Laughing 해리스라는 이런 정도의 표현만 하더니 요즘에는 뭐 이제 최근에 이제 식당이나 커피숍 서비스 팁에 대한 면세 공약을 냈거든요, 해리스가.
음. 예.
네네.
근데 이제 자신의 공약이나 훔치는 이제 멍청이 뭐 이런 표현까지 씁니다.
음.
좀 표현이 점점 세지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주목해 볼 거는 앞서서는 해리스 선거 유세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AI로 군중 규모를 조작한 정황이 있다 이런 의혹까지 제기했어요.
예.
예.
맞습니다.
결국 이제 공화당의 케빈 매카시 전 하원 의장이 나섰죠. 제발 군중 규모 이런 거 따지지 말고 해리스의 능력, 정책에
네.
음.
대해서나 얘기하자.
음.
그쵸.
이렇게 공개적으로 읍소했습니다.
예.
예.
7월 13일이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총격, 그리고 나서 극적으로 목숨을 구했잖아요.
예. 예.
당시에는 이제 피를 흘리면서 주먹을 불끈 쥔 사진이 큰 화제가 됐습니다.
음.
네.
이때만 해도 게임이 끝났다 이런 얘기가 나왔죠. 이후 이제 비교적 의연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국민 통합도 얘기를 했고, 하지만 다시 막말 리스크가 고개를 도는 모양새입니다.
음. 맞아요. 음.
당내 위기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예.
예.
특히 바이든에 대한 적나라한 공격은 선거철 네거티브 공세라고 주장할 수 있겠지만 해리스에 대한 공격은 다릅니다.
음.
여성인 해리스에 대한 인격 비하성 발언으로 여성이나 인종차별 논란을 일으켜서 역풍을 맞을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음. 아.
네, 네.
하지만
알겠습니다.
예.
또 하지만인데요. 아직 트럼프와 해리스 간 본 레이스는 시작 전이라고 봐야겠습니다.
음.
그쵸.
현재는 신경전, 전초전, 샅바 싸움 중인 셈이고요. 중요한 일정으로 다음 주에 미국 민주당의 전당대회 컨벤션이 있습니다.
네.
현재 시간으로 19일 월요일부터 나흘간 시카고에서 열리는데요. 해리스의 출정식이죠.
음.
오바마 전 대통령 그리고 클린턴 전 대통령 등이 지원 연설을 하면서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릴 겁니다.
예.
오바마 전 대통령은 워낙 연설을 잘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예.
그쵸, 그쵸.
며칠간 말 그대로 민주당 해리스 쪽에는 컨벤션 효과가 예상됩니다.
예.
하지만 그때부터 비로소 70여일간, 두 달 반간 미 대선의 본 레이스가 펼쳐지는 겁니다. 특히 9월 10일로 예정된 이날 열리는 대선 후보 TV 토론회가 하이라이트가 될 겁니다.
음.
네.
전국 유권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진검 승부를 펼치는 겁니다.
예, 예.
예.
이 9월 10일 토론회는 ABC 방송 주관으로 당초 바이든 대통령하고 트럼프 전 대통령 간 합의가 돼 있던 겁니다.
음.
2차전이죠.
예.
이제 선수는 바뀌었지만 예정대로 하기로 한 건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워낙 TV 토론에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 앞뒤로 9월 4일과 25일에도 하자고 공개 제안을 했는데요.
음. 예.
네.
해리스 캠프에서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음.
현재로서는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하하, 그렇죠.
예.
예.
굳이 무리수를 둘 필요는 없다는 판단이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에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텔레비전 토론에 관한 한 해리스 부통령을 만만하게 얕잡아 볼 수만은 없을 겁니다.
음.
음.
상원의원 시절에 의회 청문회 질의나 4년 전 부통령 후보 토론회 때 나름 잘했다는 평가를 받은 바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 기자님 아까 그 오바마 얘기 하셔가지고 그 오바마 전 대통령이 해리스 지지를 좀 늦게 했잖아요.
네, 늦게 했죠.
예, 그 이유가 뭡니까? 뭔가 의도하는 게 있었던 건가요?
그래도 뭐 오바마가 이제 이것도 제 생각인데요.
예, 예. 아, 뇌피셜 환영합니다.
오바마가 제일 기다렸다는 듯이 해리스를 지지하면 이제 그 민주당의 절차에 대해서 자기가 먼저 그거를 사전에 이제 맞고 나서는 모양새가 될 수도 있잖아요.
예. 음.
음.
민주당도 나름 절차가 있잖아요. 그때도 이제 바이든 사태 전에 해리스가 바로 후보로 직행할 것이냐 아니면 뭐 셔피로 같은 펜실베니아 주지사 등 다른 후보군이 있었거든요.
음. 음. 예.
그 당시만 해도. 근데 이 사람들을 다 제끼고
예, 예.
음.
음.
민주당에서 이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자기가 먼저 대뜸 이제 뭐 물론 클린턴 부부는 빠르게 이제 해리스 지지를 선언했죠.
음. 음. 네네. 음. 음.
네, 예.
오바마 대통령은 좀 더 신중했던 게 아닌가
음. 네.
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마지막으로 요 질문 하나 드릴게요. 어쨌든 우리가 지금 이제 미국 대통령 아까 뭐 중요하다고 하셨지만 우리한테 미치는 영향이 중요한 거잖아요.
음.
우리에게는 누가 좋은 걸까요? 너무 유치한 질문일까요?
아니요, 그게 유치하지 않고 중요한 질문이죠.
진짜 중요한 질문이에요.
네네.
예.
근데 이제 일반적인 정서는 트럼프가 돌아오면 큰일 난다. 뭐
음.
음.
방위비 확 올려줘야 되고 미군 철수도 할 수 있다.
음. 예.
뭐 무역도 안 좋아지고 뭐 이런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좀 다른 측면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안보 측면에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음.
한미동맹의 중요성에는 대부분 동의하실 겁니다.
그렇죠.
네.
이제 오해 방지를 위해서, 오해 방지를 좀 하는 차원에서 제가 밑밥을 먼저 깔면, 개인적으로 제가 의정부 미 이사단에서 군생활을 했거든요.
카투사,
그
알겠습니다.
카투사. 예.
<laughs>
아, 재밌으세요, 이분이?
이후에도 이제 그 한미동맹 관련 취재를 좀 많이 한 편인데,
예. 어.
예, 예, 예.
제 기사에 달리는 댓글도 보면 한미동맹이 중요하긴 하지만 언제까지 우리가 이제 미국 핵우산
음.
어.
확장 억제에만 의존해야 하냐는 목소리도 제법 큽니다.
음.
예.
네네.
국민 중 70%가 한국의 자체 핵개발, 핵무장에 찬성한다는 여론조사도 있습니다. 물론 이거에 대한 생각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네.
이건 논란거리니까 제가 여기서 뭐라 가차부터 할 수는
음.
음.
없는데요.
예.
예.
이제 관건은 이제 추진해 볼 수라도 있는 가능성 측면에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돌아오는 게 더 낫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음. 음.
음.
민주당 행정부가 워낙 이제 비확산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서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가능성이 제로에 가깝습니다.
네.
또 하나는 이제 북핵 문제
음.
음.
예.
이걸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러기 위해서는 현 상태를 유지하는 것보다는 이제 판을 어떻게든 흔들고
예. 그쵸.
네.
협상 시도라도 해야 한다는 쪽이라면 아무래도 해리스보다는 트럼프겠죠.
음. 음.
음.
아까 오바마 대통령이 얘기를 했지만 그 당시에 이제 전략적 인내라고 해서 현상 유지라도 잘하자 이런 스탠스를 취해서 북한이 핵개발 무기 개발하는 시간을 벌어줬다는 시각도 있긴 하거든요.
음. 뭐 사실상 방치한 거였죠, 그죠?
네. 그쵸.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단순화하면 안정 추구냐 변화
음.
음.
시도냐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네. 네네.
세상사가 다 그렇듯이 누가 돼도 장단점,
예.
음.
리스크와 기회가 있는
<laughs>
그렇죠.
거겠죠.
예,
예.
뻔한 얘기지만 관건은 우리가 얼마나 준비를 하고
예.
음.
외교적 실력을 발휘해서 현명하게 대처하느냐, 이거라고 생각을
네.
음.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첫 시간 함께 했는데 재밌는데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치동 기자님이 아주 시원시원하시고 아주 재밌으세요.
<laughs>
예.
네, 앞으로도 저희 또 궁금한 소식들 있으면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기자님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치동 기자 함께했습니다. 노래 한 곡 보내드릴게요.